사마천의 사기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진나라 사람 예양이라는 사람이 이름을 떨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지백이라는 사람에게 발탁되어서 기회를 부여받습니다. 지백은 예양의 사람됨과 능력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그래서 극진히 대접하고 매우 아껴 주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지백이 살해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예양은 지백의 원수를 갚으려다가 실패합니다. 그는 이런 말을 남기고 자결을 합니다. 선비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죽고 여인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일을 위하여 얼굴을 가꾼다. 세상은 기회를 잘 주지 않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의혹으로 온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특히 후보자의 딸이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 때문에 청년 대학생들의 상실감과 실망이 큽니다. 대한민국은 기회가 공정하지 않은 나라인 것이 확인되었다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청문회와 수사를 통해서 반드시 진상이 규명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기회를 잘 주지 않지만 설사 기회를 준다고 해도 그 드문 기회도 공평하지도 않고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주시는 기회는 공평하고 또한 공정합니다. 오늘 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내 앞에 빌라델비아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만이 아니겠죠. 모든 교회들 앞에 열린 문을 두셨대요. 성경에서 문은 기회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교회 앞에 기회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자, 어떤 기회일까요? 그것은 구원의 기회와 섬김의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문이며 섬김의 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교회 앞에 두신 문은 구원의 문입니다. 이 말씀은 어, 교회를 다녀야 천국에 가고 교회를 다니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예수님이 교회 앞에 구원의 문을 두셨대요. 구원의 기회를 교회 앞에 두셨답니다. 그 말씀 무엇입니까? 교회의, 교회를 통하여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얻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빌라델비아 교회 교인들에게는 엄청난 위로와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배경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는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 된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도 모였지만 유대인들이 모이는 장소 혹시 아십니까? 회당에도 많이 모였습니다. 자주 출입하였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의 회당에서 이런 결정을 내렸어요. 기독교인은 회당에 출입을 금한다. 그러니까 회당에서 그리스도인들을 추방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회당은 단순한 모임 장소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세계 곳곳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요. 이 디아스포라들은 열 명만 모여도 회당을 짓고 십일조를 내서 랍비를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회당에서 예배드리고 자녀의 신앙교육을 시키고 또 사업의 정보도 교류하고 동포의 정도 나누고 서로 돕고 또 서로 상담하고 협력하는 유대인들이 똘똘 뭉치는 그 커뮤니티가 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이민사회에서 교회는 교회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디아스포라들의, 포라, 포라 유대인들에게 이 회당에서의 추방, 출교, 이것은 경제적 손해도 손해지만 엄청난 정신적, 심리적 박탈감과 상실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유대인들은 교회 앞에, 교회에게는 회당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교회 앞에 닫힌 문을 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오늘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시지만 예수님은 교회 앞에 열린 문을 두셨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회당, 유대인들이 회당의 문을 닫았다고 슬퍼하지 말아라. 실망하지 말아라. 그곳은 사실상 사탄의 회당이다. 유대인들의 회당이 아니라 사탄의 회당이다. 사탄의 회당에 무슨 구원의 구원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구원의 문을 교회 앞에 두셨다는 거예요. 구원의 문은 교회 앞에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빌라델비아 교인들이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를 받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칭찬만 해주셨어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이 없어요.
팔 절의 뒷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말씀드렸지만 회당에서의 추방과 출교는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그 충격과 피해가 막심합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부자라서 그랬을까요? 나름 인맥이 많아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그들은 능력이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실제로 빌라델비아 교회 교인들은 대부분이 하층민이었다고 해요. 지위도 재산도 가진 것이 없는 능력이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능력이 작다니까 능력이 있긴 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유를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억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수중에 이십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작은 능력이죠. 그러나 사실상은 무능했다는 뜻입니다. 무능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얼마나 회유가 많았겠습니까? 야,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냥 가서 그냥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그래. 잘못했다 그래. 이제 다시는 교회 안 다닌다고 얘기해. 회당에서만 제발 쫓아내지만 말아달라고 빌어. 그러면 봐줄 거야. 마치 아베에게 가서 빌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너 능력 없잖아. 너 돈 없잖아. 너 아직 힘이 없잖아. 예수는 개뿔. 교회가 밥 먹여주니 먹고 살아야지. 아들 등록금도 내야 되잖아. 가서 빌어. 이제 교회 안 다니겠다고 얘기해. 얼마나 회유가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인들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그 무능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이 교회를 사랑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사회생활 하시면서 기독교인으로서 무기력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여러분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보다 훨씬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는 교회의 보호를 받잖아요. 웬만하면 만나는 사람도 거의 다 믿는 사람이에요. 제가 동네 통장을 하고 있지만 안 믿는 분들도 목사라 그러면 조금 존중을 해줍니다. 뭐 가끔 말을 막 하는 분도 있지만 그렇게 막 나가진 않아요.
교회 다니지 말라는 얘기는 안 해요, 저보고. 근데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 얼마나 믿음 지키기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팔아먹지 않고 오늘도 이 자리에 예배드리러 나오신 여러분을 저는 참 존경합니다. 예수님 여러분 얼마나 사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으시면 누구를 사랑하시겠어요? 빌라델비아 교회, 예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사랑스러웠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구 절을 보시면 우리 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그 유대인 중에서 몇몇이 교회에 와서 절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교회에 와서 그리스도인들을 숭배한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이단들은 그렇게 가르쳐요. 이단들은 이걸 그렇게 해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성교회 교인들이 자기들에게 몰려와서 무릎을 꿇을 것이다. 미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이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을 너희 그들이 인정하게 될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회당이 아니라 예수님은 교회를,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그들도 인정하게 될 것이다. 교회가 참 이스라엘임을, 여기 보면 이런 말씀 있잖아요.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그들은 유대인이 맞아요. 그런데 가짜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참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회당에 모인다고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해야지 참 이스라엘이잖아요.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 앞에 절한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지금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이 늘어난다 그러죠. 이들을 Messianic Jew라 그럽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유대인들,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이런 질문을 한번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문을 만드는 목적은 뭘까요? 문을 왜 만들까요? 문을 닫아, 닫기 위해서 만드는 것일까요? 문을 열어두기 위해서 만드는 것일까요? 만약에 문을 열어두기 위해서 만든다면 굳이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열어, 문 안 만들고 놔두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의 목적은 원래 닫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 역시 마찬가지예요. 구원의 문은 원래 닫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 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구원의 기회를 주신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공평하게 예수님은 구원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여신 이 구원의 문은 닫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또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문의 원래 목적대로 그 문은 언젠가는 닫힌다는 거예요. 구원의 문은 그 문의 존재 목적대로 역사의 마지막에, 우리가 종말이라 그러든지 말세라 그러든지 그 역사의 마지막에는 닫힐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합시다. 구원의 기회는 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곧 닫힐 거예요. 닫히기 전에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문 닫히기 전에 가족과 친구들을 전도하고 예수님께 인도해야 됩니다. 둘째로 교회 앞에 두신 열린 문은 섬김의 문, 섬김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문으로 들어온 우리가 섬김의 문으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이 무엇이냐면 창세기 십이 장에서 밝히고 계신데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로 복이 되게 할 것이다. 옛날 성경에는 복의 근원 되게 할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천국 가게 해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라 복의 근원이 되어서 어떻게 하신다? 목적이 뭐라고요? 너로 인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목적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럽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믿음의 모델이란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잘 먹고 잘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복되게 하는 존재로, 교회가 세상을 복되게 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주셨어요. 왜 출애굽시켜 주셨을까요? 불쌍해서가 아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 이유는 이것입니다. 내가 너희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되게 하리라. 제사장 나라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출애굽의 목적이었어요. 여러분, 제사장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사람이 받아 누리도록 제사를 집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상담하고 치유하고 중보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그런 제사장처럼 제사장 역할을 하는 나라로 내가 만들겠다. 이스라엘을. 그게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산다 못 산다라는 표현을 하지요. 그 잘 산다 못 산다의 기준이 뭐예요? 기준이 뭡니까? 우리는 돈이 많으면 잘 산다 그래요. 야, 아빠, 그 걔들 집 되게 잘 살더라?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저는 말이 정확해야 생각이 정확하고 생각이 정확해야 삶이 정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돈이 많으면 잘 사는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이 잘 사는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부자라고 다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 부자가 다 잘 살고 행복한 것이라면 재벌이 왜 자살을 하겠습니까? 부자는 그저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아, 저 사람 돈 되게 많네. 좋겠다. 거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 사람 잘 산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이 못 사는가, 잘 사는가, 그것도 알 수 없어요. 자, 성경의 관점에서는 잘 사는 것과 못 사는 것의 기준이 분명해요. 목적대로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고 있는가? 그것을 사명으로 표현하든지, 뭐 달란트로 표현하든지, 뭐 부르심으로 표현하든지, 목적대로 살고 있는가? 목적대로 사는 사람은 잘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뭐냐? 구원의 문으로 들어와서 섬김의 문으로 나가 섬기는 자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재능을 주셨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섬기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섬기는 자가 잘 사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잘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잘 사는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서도 섬기는 자가 되시고 또 세상에서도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여러분의 직업은 지겨운 밥벌이가 아니라 세상을 섬기기 위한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이세요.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섬김의 기회를 주십니다. 구원의 문으로 들어와서 섬김의 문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의 문으로 들어와서 섬김의 문으로 나아가자. 이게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우리의 구원의 기회가 거저 받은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가 구원의 기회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섬기라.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기회를 잘 붙든 사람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십일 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십일 절 시작. 아멘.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 기회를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구원의 기회와 섬김의 기회를. 그래서 아무도 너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구원의 면류관, 섬김의 면류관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것은 또한 문학적인 표현으로서 면류관을 얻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은 면류관을 얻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면류관이 도대체 뭘까요? 십이 절에서 잘 설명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십이 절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기회를 붙드는 자에게는 면류관을 주시는데 그 면류관은 어떤 면류관인가? 하나님 성전의 기둥 같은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도 기둥 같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을 보면 너무나 너무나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늘에 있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신대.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여러분, 땅에 있는 교회에서도 기둥이 되시고 하나님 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도 기둥이 되십시오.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들이 회당에서 추방된, 회당에서 쫓겨난 아픈 기억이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된대요. 기둥을 빼버릴 수는 없잖아요. 뭐 도배도 바꿔보고 의자도 바꾸고 강대상도 바꿀 수 있고 인테리어도 바꿀 수 있지만 기둥을 빼버릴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절대 추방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로와 감사가 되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회를 꼭 붙잡아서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십시오. 그것을 사모하십시오. 그것을 소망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있는 섬김의 기회, 구원의 기회를 반드시 붙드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떠한 면류관을 얘기하시냐 하면 그 기둥에 세 가지 이름을 기록해 두시겠대요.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 예수님의 새 이름. 뭐 이 부, 이 부분에서는 복잡하게 설명할 수 있지만 나중에 차차 설명드리기도 하고요. 핵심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릴 때 저는 국민학교 다닐 때 물건마다 다 제 이름을 쓰고 뭐 초도 무슨 국민학교 몇 학년 몇 반 몇 번, 뭐 때로는 집 전화번호도 쓰고 해서 막 그렇게 적어놨었어요. 여러분 그런 기억이 있으십니까? 그겁니다. 예수님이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도 기록해놓고 우리가 사는 주소도 기록해놓고 예수님의 이름도 기록해 두신대요. 왜? 너는 내 거야. 나는 너를 잃어보지 않는다. 이것이 너의 주소다. 새 예루살렘이 너의 주소다. 너는 내 소유다. 너는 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광이잖아요. 우리의 면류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내 거다. 너의 주소는 하늘나라다. 그렇게 우리에게 인정해 주실 때 우리의 기쁨과 감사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중국 상, 어, 황하에 가면 그 상류에 용문이라는 협곡이 있다고 합니다. 전 가보진 않았습니다. 용문이라는 협곡이 있대요. 이 협곡의 물살이 얼마나 거센지 웬만한 물고기는 오르기가 힘들다 그래요. 그런데 이 험한 물살을 이기고 이 협곡을 통과해서 올라가는 물고기는 용이 된대요. 그래서 용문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등용문이라는 단어가 나온 것입니다. 물고기는 용문을 통과해야 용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문을 두셨습니다. 용문이 아니라 열린 문입니다. 구원의 문과 섬김의 문입니다. 구원의 문에 들어가서 섬김의 문으로 나오는 사람은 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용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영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너의 주소는 새 예루살렘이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은혜입니다. 이 영광과 이 은혜, 이 면류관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